여러분 책 중에서 어떤 책이 절판됐는데 막 중고가가 몇십만 원까지 뛰었다, 이런 이야기 꽤 자주 들어보셨죠? 이게 그 책 내용이 정말 좋아서 그런 현상이 나타날 때도 있는데, 간혹 진짜 어쩌다가 그 타이밍과 마케팅이 잘 맞았어. 수요와 공급의 원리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런 책들은 비싸게 구해서 보면 어떠겠어요? 야, 뭐야, 생각보다 별론데? 싶은 것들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수백 권의 책을 읽어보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만약에 이 책이 절판이 됐어. 그런데 이 절판된 책을 웃돈을 주고 한 10배 주고 샀어도 야, 이거는 후회하지 않았겠다 싶을 만큼 좋았던 책들이 있습니다. 책 추천하는 영상 여러 번 찍어봤었는데요. 오늘은 그 전에 안 다뤘던 책들 위주로 책값 10배를 주고 사더라도 아깝지 않을 책 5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입니다. 이 책의 주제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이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태도는 선택할 수 있다. 실제로 책에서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인간에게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 있어도 단 한 가지, 마지막 남은 인간의 자유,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의 태도를 결정하고 자기 자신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만은 빼앗아갈 수 없다. 이 책의 저자인 빅터 프랭클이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아우슈비츠 수용소, 다들 잘 아시죠? 이런 지옥 같은 수용소 생활을 수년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수용소에서 이렇게 다 보니까 똑같은 지옥 같은 상황에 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다 다르더라. 어떤 사람들은 금방 생기를 잃고 마치 풀이 시들듯 시들어서 죽어버리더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안에서도 명랑하고 밝고 친절함을 유지하더라. 심지어 그 식량이 부족한 수용소에서 건강이 위급한 사람에게 자기의 얼마 안 되는 식량을 나눠주더라. 그런 걸 보면서 빅터 프랭클 박사가 깨달았죠. 아, 극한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인간은 태도를 선택할 수 있구나. 극한의 상황에서도 적용이 된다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직장 생활하시면 느끼지 않습니까? 똑같은 문제를 겪어도 사람마다 반응이 달라요. 직장 내에서 인간관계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떤 사람은 그거를 회피해버립니다. 퇴사를 하고 도망가 버려요. 그런데 어떤 이는 아, 이렇게 말하면 이런 안 좋은 반응이 나오는구나, 이런 사람 유형도 있구나, 앞으로 내가 참고하고 조심해야겠다, 배움의 기회로 삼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똑같이 돈이 없고 자산 없어. 그러면 저녁에 한강변을 걸으면서 반포에 있는 아파트 라인을 보면서 아, 서울 땅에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왜 내 집 하나 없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야, 저 아파트 내가 언제 살까? 이러면서 희망을 꿈꾸기도 하는 거죠. 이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태도는 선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 즉 좋은 태도를 선택하는 사람들은요, 항상 나이 대비 젊고 건강하게 삽니다. 제가 채널에서 주로 돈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돈에 관련된 책을 소개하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사실 돈 없어도 건강하고 좋은 태도 가지고 사는 사람 세상에 정말 많아요. 물론 반대 케이스도 많습니다. 돈이 정말 많은데도 정말 힘들게 사는 사람도 많고요. 즉, 돈과 삶의 태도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거든요. 즉, 내 주어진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태도는 선택할 수 있고, 놀랍게도 이런 태도를 선택하는 것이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나타납니다. 10대 때는 뭐 상관없어요. 10대 때는 뭘 이러나 저러나 그냥 애들이 그냥 뭐 밝고 재밌고 그런 거죠. 그런데 10대 후반, 20대만 가도요, 긍정적 태도를 선택하는 사람과 부정적 태도를 선택하는 사람의 표정의 기본값이 달라집니다. 40이 넘어가면 이제 교정이 힘들어져요. 링컨 대통령이 40이 넘어가면 자기 얼굴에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도 보면 긍정적이고 밝은 친구의 표정과 아니면 맨날 불평불만만 하고 욕만 하는 친구의 표정, 기본 얼굴 관상이라고 해야 되나? 달라요. 그만큼 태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인생에서 우리가 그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 타고난 성향이나 환경이 아니라 나의 선택에 의해 얼마든지 반응과 인생을 바꿔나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건 시간이 걸려요. 근데 상황에 대한 태도를 바꾸는 건 시간도 안 들고 돈도 안 들잖아요. 그래서 읽은 자리에서 인생을 바로 바꿀 수 있는 책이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무기가 되는 스토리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은 자주 했는데 이 책 추천합니다 라고는 자주 안 했더라고요. 이 책의 핵심은 딱 한 문장으로 고객이 주인공이 되게 하라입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일반적으로 고객들은 기업의 스토리가 아닌 자신들의 스토리에 관심이 있다. 스토리의 주인공은 브랜드가 아니라 고객이어야 한다. 코로나 이후에 재테크나 뭐 자기개발 이런 붐이 좀 일었잖아요. 지금은 많이 꺼졌습니다만은, 근데 그 흐름에 따라서 유튜버, 인스타그래머 등 자기개발 관련, 재테크 관련 크리에이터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런데 그때 엄청 늘어났던 크리에이터 중에서 제가 재테크에서 얼마 벌었어요 라고 자랑만 하거나 나 이렇게 갓생 살아 라고 자기 보여주기에 급급했던 채널들 지금 다 망했습니다. 그럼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크리에이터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자랑을 안 하냐? 자랑할 땐 자랑해요. 그런데 핵심 메시지가 나 잘났다가 아니고 너도 할 수 있어 입니다.
그러니 너도 할 수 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라라고 방법도 알려주기도 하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 와, 이 채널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된다 라는 감정을 줄 수 있는 채널들이 아직까지도 살아남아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게 크리에이터뿐만 아니라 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 광고 보신 적 있으세요? 애플 광고 보면은 막 제품이 얼마나 멋있고 막 카메라가 막 얼마나 이런 부분도 있긴 한데 대부분의 내용이 뭐에 맞춰져 있냐? 그 애플 제품을 사용해서 얼마나 혁신적인 일을 할 수 있는가. 예술가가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모습, 맥북으로 막 음악 작업하는 모습, 이런 혁신적인 모습. 다시 말해 애플을 만나면 당신이 혁신적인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라는 고객을 위한 브랜드 스토리를 전달합니다. 나이키는 어떤가요? 신발 outsole이 어떻고 기능이 어떻고 이런 거 말합니까? 아니에요. 그 신발을 신고 각자 분야 운동에서 퍼포먼스를 내는, 즉 just do it, 도전해, 넌 할 수 있어 라는 고객 중심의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습니까? 즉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건 잘 되고 싶다라고 하면 고객 중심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내가 마음으로는 나는 고객님들밖에 없어, 나는 고객님들이 잘 되는 게 내 인생의 염원이야 라고 말을 해도 그런 진심을 가지고 있는 거랑 그걸 고객이 알게 하는 거는 분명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명확한 스토리로 나를 만나면 당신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를 전달해줘야 합니다. 그 전달하는 방법을 담은 책이 무기가 되는 스토리예요. 이거 그냥 퍼스널 브랜딩 하려는 개인이 읽어도 괜찮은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비즈니스서에 더 가깝습니다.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들이 읽으면은 개인보다 저는 10배, 20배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해서 개인 사업 하시는 분이면은 책 정가에 30배 주고 봐도 괜찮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입니다. 쇼펜하우어가 흔히 염세 철학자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염세라고 하니까 막 되게 세상을 싫어할 것 같고 인간을 혐오할 것 같고 좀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적당한 비관보다 대책 없는 긍정이 사실 더 불행한 거거든요. 왜? 머릿속은 행복회로가 막 돌아가. 근데 현실은 아니야. 그 괴리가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는 그런 뭐랄까 대책 없는 긍정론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중도의 행복론을 전해주는 책입니다. 이 책의 핵심 문장은 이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삶은 진자처럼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실 이 두 가지가 삶의 궁극적인 요소다. 뭐라고요? 삶은 고통과 무료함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를 자세히 설명해주는 책의 글귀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욕망이 충족되지 않은 상태의 인간이 불행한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의욕이 너무 쉽게 충족되어 욕망의 대상이 제거되면 인간은 무서우리만큼 공허와 무료감에 빠진다. 따분함은 감당하기 힘든 짐이 된다. 고통과 권태라는 양자택일 앞에 놓여있는 인간은 불행할 수밖에 없다. 욕망의 최대 만족은 권태이고 욕망의 최대 결핍은 고통이다. 그런데 인간의 감정은 왕복 운동을 하는 시계추처럼 지속적이지 않고 유동적이다. 따라서 영원한 충족과 행복감은 없다. 돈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돈이 너무 없어, 즉 결핍 상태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고통이죠. 힘들어요. 그런데 그 결핍이 해결돼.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점점 그 고통이 해결이 되면서 행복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뭐가 온다고요? 무료함, 권태가 찾아옵니다. 문제가 심각할 때는 그 문제가 고통인데 그게 해결되면 해결된다고 행복이 찾아오는 게 아니라 지루해진다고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수많은 재벌들, 톱스타들이 결핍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이 권태에 빠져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마약을 하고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메시지의 핵심은 뭐냐? 문제가 없는 상태, 아무 문제도 없고 모든 게 완벽하고 꽉 채워진 상태가 행복이 아니라고요. 그건 무료함, 권태의 원인이 된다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쇼펜하우어는 행복을 추구하면 할수록 무료함이 찾아오기 때문에 행복을 추구하는 것보단 고통을 피하자. 그래서 이 중간쯤에 머무르는 상태가 가장 좋은 상태다 라고 말합니다. 많은 것을 원하고 추구하는 것보단 결핍, 고통만 면하자. 그럼 사람들은 그게 뭔가 덜 충족된 부족한 상태라고, 불완전한 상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게 가장 행복한 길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걸 추구한다고 해도 어떤 게 많아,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 인기가 많았으면 좋겠어 라고 해도 100% 충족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내가 많은 것을 가져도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과 비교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도 이길 만큼 많은 걸 가지면 어때요? 무료해진다고요. 그러니 행복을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어떻자? 고통을 줄여라 라는 메시지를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시대에 맞는 현실적인 행복론을 다룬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입니다. 미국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가 있다면 한국에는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가 있습니다. 이 책 쓰신 분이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아시죠? 그거 쓰신 송희구 작가님이시거든요. 근데 김부장 이야기만큼 얘가 히트가 안 됐는지 좀 덜 아시더라고요. 근데 이 책 진짜 좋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와 마찬가지로 뭔가 돈 버는 지혜에 대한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무엇보다 재밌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은 그거는 뭐랄까요, 그냥 쭉 쓰는 정보 전달의 느낌이 좀 더 있는데 이건 아예 소설이에요. 소설이라서 기본적으로 재밌습니다. 한번 펼치면은 덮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서. 송희구 작가님이 일상적인 공감 포인트를 되게 잘 잡으시거든요. 그래서 키득키득 하면서 읽으면서도 마음 한편에 감동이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핵심 정수를 담은 책에 나오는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뭐냐? 돈을 버는 지식은 변하지만 돈을 버는 지혜는 변하지 않아. 그래서 괜찮아. 이 책의 주인공이 영철이거든요. 근데 이 영철이라는 사람이 아들을 데리고 롯데월드에 갔어요. 매직패스에 누가 이렇게 먼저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들이 아빠 왜 저 사람들은 먼저가 하니까 영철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저 사람들은 돈 많다고 자랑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근데 그 돈 많다고 자랑한다고 가던 게 자기 고등학교 동창인 거야. 광수야. 근데 이 고등학교 동창 광수가 보물상 하던 집 아들이고 엄청 가난한 애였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매직패스를 가네? 뭐지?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시그니엘에 살고 있네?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하는데 이 책에서 영철이 나중에는 이래요. 광수를 인정하고 야, 나도 돈 좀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자세로 나와요. 그러니까 광수가 해준 말이 뭐야? 시대 따라 유행하는 투자 종목이나 기법 이런 건 변합니다. 즉 지식은 변해요. 그러나 그 안에 숨은 본질, 지혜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투자의 본질이 뭡니까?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이에요. 뭐든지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에 의해 시장이 고평가됐다가 저평가됐다가 가격이 꾸준히 올라가고 이러지 않습니까? 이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는 이 변하지 않는 본질, 인간의 탐욕과 두려움을 가장 이해하기 쉽게 재밌게 써준 책입니다. 제가 읽어본 책들 중에서는. 그래서 꼭 한번 뭐랄까 각 잡고 독서하긴 좀 힘들어. 난 좀 가볍게 읽고 싶은데 좀 도움이 되는 유익한 독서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이 책 무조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웃돈을 주고 사도 아깝지 않을 마지막 권도균의 스타트업 경영 수업입니다. 이거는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셔야 될 책입니다. 나는 평생 사업은 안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읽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나는 사업에 관심 있어 혹은 사업 초기 사업자야, 무조건 읽으셔야 됩니다. 권도균 님이 KG 이니시스라는 그 결제 회사 아시죠? 그 회사를 매각하시고 지금은 프라이머라는 벤처 캐피탈을 운영하면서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계신 분입니다. 이 책을 왜 봐야 되냐? 스타트업의 현실과 중요한 점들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스타트업이라는 단어에 문제가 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도 있지 않습니까? 거기 나오면은 수지가 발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막 그 스타트업은 젊음과 열정과 아름다움의 향연 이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자주 말하지만 항상 멋있는 단어는 멋있어서 문제입니다. 성장이란 단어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장이 언제 일어나는지 아세요? 근성장도 언제 일어나요? 근육이 찢어져야 나는 거예요. 즉 성장이라는 것은 정말 각고의 노력 끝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까 말까 하는 그 순간을 넘어섰을 때 성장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름다운 단어, 성장으로 포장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 성장이 일어나는 현실을 못 본다는 겁니다. 스타트업도 마찬가지예요. 겉보기 얼마나 멋있습니까? 빛나잖아요. 그런데 항상 빛이 강하면 그림자가 있는 법이죠. 스타트업 중에 90%는 망합니다. 한때 잘 나가고 몇 년을 지속해도요, 순식간에 망하는 게 스타트업이고 사업이에요. 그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스타트업의 현실적인 이야기를 가장 잘 알려주는 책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있냐? 스타트업 하는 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선한 영향력, 세상에 대한 기여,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거고요. 우리는 비전으로 이 세상을 막 지구를 바꿔버릴 거예요. 막 이런 실체가 없는데 멋있는 말들 있잖아요. 이런 말만 잘해서 투자 받았다가 망하는 회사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 회사들에게 권도균의 스타트업 경영 수업에선 이렇게 일침을 날립니다. 기업가 정신을 가진 사람은 좋은 일을 한다는 선한 의도만으로 인정받는 것을 부끄러워한다. 멋지게 그려진 계획과 바람을 설명하면서 자기 만족에 취하거나 이런저런 일을 시도하는 것 자체로는 만족하지 않는다. 작더라도 분명한 결과를 손에 얻지 못하면 결코 만족하지 않는 사람이다. 뭡니까? 멋있게 적어놓고 세상에 기여한다, 이게 아니고 그런 거 모르겠고 단돈 얼마라도 매출을 만들 수 있냐, 고객을 한 명이라도 확보할 수 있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고객 확보도 못하면서 비전이 어쩌니 자기 만족에 취하면서 스타트업 간판 달아놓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다 망한다는 겁니다. 거기에 스타트업 하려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세요. 말로는 이미 잡스야. 이미 내가 아이디어는 미쳤어. 막 아이디어 있는데 제가 이게 돈이 없어서 못하고 있지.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사람만 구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투자만 해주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하시는 분들에게 또 일침을 날립니다. 창의력과 열정은 입 근처에서 놀 것이 아니라 손 근처에서 놀아야 한다. 열정은 말하는 데 불태울 것이 아니라 프로그래밍 같은 것을 배우는 데 쏟는 것이 열정이다. 예쁘게 말해주셨지만 말씀하시는 바가 뭡니까? 허세 부리지 말고 닥치고 좀 해. 이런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책은 뭐랄까, 고급지게 지적으로 뚝배기를 깨주는 책입니다. 사업에 대한 잘못된 환상을 갖고 있는 걸 다 깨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 혹은 사업하다 어려움을 맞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이거 보시고 뚝배기 한 번씩 깨져 보셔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새 뚝배기가 많이 깨지고 있거든요.
오늘은 웃돈을 주고 사더라도 10배 돈을 지불하더라도 기꺼이 볼 가치가 있는 책들을 추천해드렸습니다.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 무기가 되는 스토리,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 나의 돈 많은 고등학교 친구, 권도균의 스타트업 경영 수업. 놀랍게도 이 책들은 웃돈을 줘도 괜찮을 정도로 가치가 있지만 웃돈 줄 필요 없이 정가에 현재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거 구매하신다고 저한테 뭐 오는 거 없고요. 그냥 여러분에게 순수히 도움이 될 책들로 엄선해서 전해드렸으니까 각자에게 필요한 책들 꼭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